자, 철물이야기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열어보면은 이렇게 구성품이 나와 있죠. 자, 연결 한번 해볼까? 뭐 뭐 있는지. 응. 자, 박스는 내놓을게요. 내놓고. 자, 우선 싱크대 조립하기 전에는 저 앵글 밸브가 하부에 아마 이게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밸브를 먼저 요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양쪽 잠그고 밸브 이런 거 잠그셔야 돼요. 무조건. 일단 잠그시고 물이 안 나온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앵글 밸브 빼내고.
자, 여기서 싱크대 요게 원홀입니다. 원홀이고 그대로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고 봤을 때 밑에 보면은 여기 자바라 쪽에 호스 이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요거를 연장을 이용해서 요걸 푸시고, 예, 다 푸시고 밑에 보면은 싱크대 위쪽 문짝을 여시고 뒤쪽에 손을 넣으시면 이렇게 잡히는 게 있어요.
예, 몽기 같은 걸로 푸시면 되고요.
요게 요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걸 푸시고 그대로 빼시면 돼요. 그대로 빼시고 다시 이제 역순으로 하실 때 세트로 사시면 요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여기 연결되어 있는 게 이제 그냥 박스에 꾸미기 위해서 이제 넣어 놓은 거고, 요 상태로 해갖고 이렇게 넣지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요걸 다 푸시고 일자로 하시고 호스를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끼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싱크대에 이렇게 들어갔다고 쳤을 때 이렇게 싱크대에 들어갑니다. 부속을 보면은 안쪽에 보면은 무게추, 그리고 패킹 2개, 하부 받침 하나, 하부 너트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호스가 밑으로 내려오면 요거를 한 개씩 다 꽂아요.
아, 우선 이게 바킹을 넣어야 되지 않나요?
예, 예, 한 개씩 호스를 다 꽂아요.
네. 바킹을 하셔 가지고
아, 다시 합시다.
아니다. 계속 해라. 괜찮다. 이렇게 뭐 우리 그거 없다. <laughs> 자, 얘 봐봐.
자, 이렇게 들어가시고 요 패킹이 맨 위에 쪽. 이렇게 싱크대를 꽂아요. 그럼 밑에 보시면 호스가 쭉 나와 있잖아요.
응, 오케이.
여기에 이제 첫 번째 패킹 얇은 거, 두 번째 싱크 받침. 싱크 받침은
방향이 있죠?
편편한 면, 요게 싱크 위쪽으로 가도록.
이거 보면은 이 바킹이 들어갈 수 있게끔 홈이 있습니다. 홈이 있으니까 홈이 반대쪽으로 위로 올려야겠죠? 네. 올려볼까?
호스는 예를 들어 두 개씩 이렇게는 안 들어가요, 잘. 항상 하나씩 하나씩 넣고 하나씩 넣고 하나씩 넣고. 그리고 너트 부분도 넓은 쪽, 넓은 쪽이 위로 가도록. 잘 들어가지 않는다고 막 밀어 넣어버리면 너트가 부러져요.
진짜 잘 안 들어가네.
네.
그럼 뭐 이거 먼저 여봐봐. 이거 먼저 엮고, 이거 먼저 엮고, 이거 먼저를 하나씩 엮고 난 뒤에 저걸 이어볼게요. 예. 예, 요렇게 하는 게 편하겠네. 예. 저희도 맨날 판매만 해봐서 잘 이제 그 이론상은 아는데 실제 지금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였죠. 그렇게 이거 열 때도, 잠깐만. 이거 열 때도, 이제 이게 싱크, 뭐라 해야 되노, 이거.
싱크 샤워 꼭지.
샤워꼭지 연결되는 쪽 말고, 요거를, 요거 먼저, 요거 하나씩 하나씩 이게 먼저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급수 호스.
예, 오케이.
예. 여기서 너트를 쪼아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이빨 올려봐 볼래?
예. 잠깐만요.
그러니까 요까지가 싱크대 보이는 쪽입니다.
위쪽.
보이는 쪽. 여기가 안 보이는 쪽 밑에 하부 쪽이고요. 그래서 고무바킹이 위에 싱크 하나 위에 하부 상부 쪽에 들어가고, 여기 그 고무바킹이 여기 하나 있죠? 여기가 하부 쪽에 하고 너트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너트가 연결되면서 이제 조어 주시면 됩니다.
쪼실 때 반대로 돌려가 한 번 더 앞으로 쪼아주면 잘 들어가는 쪽, 그럴 때 넣으셔야 돼요. 근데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안 들어가는데 억지로 돌리면 억지로는 돌아가요.
빠가 되나?
그러되면은 이제 바가 나는 거예요. 한쪽이 나사선이 문드러지니까 나사선을 맞추는 걸 신경을 써 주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 부드럽게 야마가 돌 때쯤 돼서 이제 좋아져야 되네.
예, 예, 그냥 이렇게 손가락으로도 돌아가요.
예. 오케이.
예, 그렇게 체결하시고 난 뒤에 다시 여기 샤워줄을 여기에 싱크 호스줄, 예, 거기에 맞춰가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체결해 주실 때 요거는 집에 연장을 사용하셔 갖고 몽키나 그런 걸로, 예, 어느 정도 꽉 짜 주셔야 돼요.
꽉 조여야겠지. 그 다음에 너트, 이거는 이게 너트란다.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뒤에 맨 뒤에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온수, 냉수, 급수 호스가 있어요.
이 추.
요거는 그대로 내려오셔 갖고 밑에 앵글 밸브에 체결해 주시면 돼요.
온냉수는 확인이 되는 거에, 여기에 이제 빨간색이 온수, 이 색깔 있죠?
예,
여기 파란색에 냉수.
예, 거기에 이렇게 체결해 주시면 돼요. 예, 안녕하세요.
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시면은 여기 무게추 보시면은 흰색 키가 있어요.
네. 네, 오케이.
키를 빼주시고 그럼 반이 갈라져요.
아,
반이 갈라지고 여기 체결한 부위에서 한 5cm 또는 10cm 정도 내려오셔서 키를 걸어 주시고 체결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안 움직이죠?
오케이. 예.
요게 용도가 뭐냐면 싱크 원홀 수전을 쭉 뺐을 때 걸리는 거, 아니면 이게 너무 확 잡아 당겨 버리면 호스가 꺾이기 때문에, 예, 그만큼 잘 사용은 안 하는데 보통 보면은 요 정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일단 이만큼 사용하지 않지 않나?
그리고 호스를 밀어 넣었을 때 자연적으로 쳐지게끔, 예, 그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아, 그 요만큼만, 보통 요만큼씩 당기니까.
예, 그거는 이제 손님 취향에 맞춰 갖고 여기 위에 설치하셔도 되고 밑에 길게 빼고 싶으면 길게 설치하셔도 되고, 그거는 손님 취향에 맞춰 갖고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오케이.
자, 여기서 <coughs> 싱크대가 만약 예를 들어서 물이 잘 안 나온다고 할 때 수전 전체를 가는 것보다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나아요.
여기는 혹시 이런 꼭지 없습니까?
빼셔갖고 헤드 부분에 샤워 구가 있어요. 요걸 빼시면 보통 보면 여기에 찌꺼기가 많이 껴요.
이물질이면,
그걸 물에 반대로 하셔갖고 한번 씻어 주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가지고 물이 새가
만약에 이거조차도 안 될 때
그게 이거 어디 가야 되나 모르겠다.
호스 상단 부위 머리 부분에 보통 한 번씩 깨져서 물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 철물점에 가셔갖고 이제 싱크 헤드를 사셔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끝에 보면 홈이 있어요. 이렇게.
조금 보이시죠?
예, 홈이 있는데 보시면은 홈이 이렇게 넓은 게 있고요.
네. 넓은 게라면 요렇게 넓은 겁니다. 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요.
예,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좁아요.
예,
요 부분 좁죠. 요거는
이 부분은 싱크 수전마다 다르기 때문에 항상 확인을 하고 가셔야 돼요.
요거는 넓고, 예.
요래 두 가지가 나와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 나는 넓은 거니 좁은 거니 그거만 보고 가셔갖고 좁은 거 주세요 하든지 넓은 거 주세요 하든지 그렇게 오셔갖고 체결을 하셔야, 싱크대 수전 보시면 넓은 게 있고 요거보다 좁은 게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뭐 요 부분이 넓은 게 있고 이 좁은 게 나와요.
예, 예, 그걸 꼭 확인하시고 가셔갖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고 그 옛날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이제 하부가 이제 이런 몽기, 큰 몽기가, 이 넓은 몽기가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웬만하면은 큰 몽기를 하나 구입해서 작업을 하부에 먼저 자기 집 타입이 어떤지 먼저 확인하시고, 이제 이게 몽기를 큰 거를 구매할 것인지 아니면 작은 걸 구매할 것인지를 먼저 확인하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 싶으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예, 철물이야기였습니다.